조국의 아들 대리시험 혐의의 증인으로 미국 대학 교수를 부르겠다고 했습니다. 국제적인 망신까지 자초하는 조국에 대해 장예찬 위원이 논평했습니다.
글쎄요, 지금 이 아들의 어떤 시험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업무방해 혐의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그 지도교수를 불러서 이렇게 부모의 조력을 받거나 또는 부모가 대신 시험을 쳐준 경우에 대해서 이걸 명확하게 조지 워싱턴대에서 이제 금지하는 규정이 있었는지, 그리고 이런 전례가 있었을 때 내부적으로 어떻게 처벌을 했는지를 물어보겠다라는 것인데, 이거 뭐 국가망신을 국제적인 범위로 확장시키겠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 조지 워싱턴대 대학 교수가 조 전 장관 재판 때문에 한국 법정으로 출석할 가능성도 만무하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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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정도 됐으면 그냥 부끄러워하고 좀 고개를 숙이는 염치를 알면 안 되는 걸까요?
네.
이게 뭐 대단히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미국까지 공문 이메일을 보내서 한국으로 와달라 하고, 이제 애꿎게 조지 워싱턴대 다니고 있는, 미국의 대학 다니고 있는 한국 유학생들만 저는 피해를 볼 것 같아요. 너도 혹시 부모님이 대리시험 쳐주니? 한국 학생들 혹시 부모님이 컴퓨터로 대신 답변해 주는 게 한국에서는 보편적인 거니?
그게 오픈북이니 뭐 이런 거잖아요.
라고 미국 교수들이 질문해버리면 다른 애꿎게 열심히 공부하는 유학생들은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?
네.
저는 이런 재판 희화화라고 검찰 측에서 말했던데요. 저는 뭐 재판의 희화화 이전에 굳이 나라 망신을 이렇게 해외로까지 전방위적으로 해야 되는가.
네.
그냥 좀 부끄러움을 알았으면 좋겠어요. 대학생이 성인이잖아요.
네.
그런데 뭐 모르는 과제에 있어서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이런 거 혹시 뭐 아세요? 물어보는 것과 실제 시험을 치는데 컴퓨터 앞에 딱 대기 중이라고 미리 말 맞춰서 그 시간대에 답변을 따다닥 따다닥 적어주고 자료를 주는 것은 완전히 다르죠. 뒤에 후자에 언급된 부분이 이제 조국 전 장관 아들 케이스인데 이건 명백한 사전 모의된 컨닝 페이퍼 아닙니까? 여기에 뭐 다른 설명이 필요할까요?